집합건물해결사 멘토 전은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한 주간 여러분들 어떻게 잘 보내셨죠? 어, 좀 코로나가 다시 예, 예, 좀 많이 확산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새로운 지금 바이러스가 어, 좀 나오고 있다고 하니 여러분들 위생관리는 좀 철저하게 하셔서 좀 이런 부분 우리가 좀 극복을 모두가 하도록 음, 합시다. 자, 그, 오늘은 여러분들께 그, 이 말씀을 먼저 좀 드릴까 합니다. 어, 상대를 좀 이해하는 것, 상대방을 이해하는 것, 어, 그럼으로 인해서, 음, 그분들의 그 욕구가 있겠죠. 그 욕구사항에 대해서 꿈과 목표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욕구사항을 도와드리는 것. 어떻게 하면 그분들이, 어, 꿈과 목표를 이룰 수 있는가에 도와주면, 그러면 그럼으로 인해서 있죠. 어, 어떻게 보면 이게 사람 간의 이러한 관계가, 어, 훨씬 더, 어, 좋아지고, 서로 간에도 있죠. 어, 이렇게 행복을 더욱더, 어, 어, 좀 충만하게 저 이뤄나갈 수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 제가 왜 이 모두의 말씀을 좀 드리냐면, 어, 이렇게 집합 건물에 보면, 그러니까 어디라도 그랬는데요. 음, 그러니까 많은 부조리가 있죠. 어, 근데 이런 부조리에서도 누군가는 나서십니다. 그렇죠. 근데 나서시는 분들이 계시죠. 어떤 경우에는 뭐 열 분이 같이 나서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좀 더 많은 분들도 있고, 어, 어, 또는 그 한 열 분이 나서신다 하더라도 같이, 아, 동참한다 하더라도 그 중에서 실질적으로 진행하시는 분들은 한두 분만 계시는 경우 꽤 많으시죠. 한두 분, 세 분, 네 분, 많으면 다섯 분. <laughs> 정말 이게 드물거든요. 엄청난 큰 건물이라도 그래, 집합 건물에서. 근데 이제, 어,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악질적인 사람들 말고요. 어, 그 진심으로, 음, 여러분들의 건물이, 집합 건물이 잘 되기 위해서 이렇게 수고를 아끼지 않는 분들이 있죠. 어, 여러분들에게는 어떻게 보면은 다른 분들의 행복을 채워주고 있는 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에, 어, 제가 볼 때는 여러분들이 채워주고 있기 때문에 어, 그 더욱더 있죠. 그 상대에 대해서 좀 사람에 대해서 조금 이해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상대에 대해서 뭐 이런저런 그 말도 안 되는 어떤 경우가 악의적으로 기회주의자들은, 기회주의자라는 말은 자기 것만 챙기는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이게 전체를 위해서 이렇게 집합건물 총유물이기 때문에 공용은 누군가가 특별한 사람이 가져가고 이렇게 할 대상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회주의자는 자기 것만 챙기고 뭘 이렇게 하는 어, 사람들에 대해서 이렇게 잘못된 점을 이렇게 뭐 이야기를 하고 공론화를 시키고 했을 때, 어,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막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뭐, 뭐라 해야 돼, 뭐, 뭐라 해야 돼, 모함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요. 근데 그, 그 모함을 하고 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자존심을 어, 상할 수 있어요. 인간이기 때문에 뭐 안 상할 수가 있겠습니까? 많은 감정적으로. 근데 그걸 여러분들께 좀 냉철하게 한번 보셔가지고 어, 어, 그런 기회주의자들은 모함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자기 이익에 침해받으면 무조건 모함을 해요. 다른 사람들 뭐 신경 안 쓰거든요. 그런 분들은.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굉장히 가스라이팅도 많이 시키고요. 주변 사람들한테. 예. 근데 결국에 알고 보면 자기 이익을 위해 챙기는 사람들이거든요. 딱 보면. 근데 대부분은 그걸 또 모르시거든요. 왜냐하면은 그런 사람들이 사람들한테 전화를 막 해가지고 마구잡이로 어, 자주 해가지고 인간관계를 막 맺거든요. 인간관계를. 가스라이팅을 시키는 거죠, 한마디로. 그러면은 전화를 안 한 사람보다 전화를 좀 자주 하고 이러면 사람들이 더 신뢰가 가거든요. 근데 거기에 여러분들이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있는 거죠. 그런 기회주의자들이 그런 식으로 하거든요. 도둑질하는 인간들이, 그 사기치는 인간들은 전형적인 <laughs> 모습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사기치는 인간들은 있잖아요. 여러분들 얼굴은 멀쩡하잖아요, 원래. 예? 오히려 사기치는 인간들 중에서 이런 분들도 있을 겁니다. 처음부터 대놔놓고 나 당신이 싫어 이렇게 하는 사람은 사기를 안 쳐요. 사기를 치는 인간들은 있잖아요. 얼굴은 멀쩡하게 생겨가지고 굉장히 있죠. 어, 어, 자기가 고생이 많은 것도 이야기하고, 그리고 뭐 자기가 이 건물을 위해서 엄청난 많은 뭐, 뭘 일을 하고 있고, 자기가 이 내막을 다 아는 것처럼 막 이야기를 해요. 근데 정작 보면은 그런 사람들이 지 이권만 다 차, 차, 찾아가거든요. 여러분들에게 지금 보이고 있거든요. 그런 걸 여러분들이 우리 소유자 입점주분들이 보셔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제가 어떤 말씀을 좀 드리고 싶으냐면, 여러분들 그 집합 건물에서는 있잖아요. 우리가 친목 단체가 되면 안 돼요, 여러분들. 특히 관리인이나 관리위원들이나 이런 분들은 특히 그래요. 친목 단체가 되면 안 된다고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은 더욱더 있죠. 음, 각자가 하나의 그 소유자 입점주분들을 대표한다고 생각을 하고, 어, 관리사무소, 그리고 그 건물 관리 보존, 또 호텔 같으면 호텔이 운영되고 있는 그 운영사, 이런 부분을 철두철미하게 감시하는 입장에서 여러분들이 살펴보셔야 된다고요. 물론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갑질을 해라는 건 아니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감시 감독하는 입장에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거든요. 그런데 운영사라든지 뭐 관리업체라 이런 쪽에 딴딴이 돼가지고 어울려가지고 이렇게 친목단체가 돼버렸다. 이게 문제가 생기잖아요, 여러분들. 또는 이익단체처럼 이렇게 만들어버렸다. 이게 엄청난 여러분들 문제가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럼 건물이 죽는 거죠. 또는 이익단체로 만들면 어떻게 되면 그 건물 자체에 있는 소유주, 입점주 분들끼리 이간질을 시켜가지고 분파가 만들어지고 어떤 도움이 되겠냐는 거죠. 근데 그러한 분파를 시키고 이간질을 시킨 사람들이 누군가요? 여러분들 알다시피 기회주의자인 그러한 이권만 챙기는 사람들이 그렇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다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여러분들 중에서 음, 어떤 일을 그 다른 사람들의 행복과 바람을 위해서 이렇게, 에, 이렇게 봉사를 하시는 분들 있죠. <laughs> 물론 여러분 음, 그 호실에도 좋아지겠죠. 여러분들이 이렇게 뛰시면 어, 바르게 정직하게 어, 그러면서 인간적으로도 겸손하시면서 그러면서 또 철저하게 또 많은 것을 알려고 노력하셔야 되고요. 세상에 어떻게 돌아가는 것도 아셔야 되니까. 그래서 그러신 분들일수록 있죠. 어, 기회주의자들, 악질적인 기회주의자들이 모함하는 거에 대해서는 있죠. 음, 당연하게 여기시고, 예, 감정적인 대응보다는 어, 어떻게 하면 현명하게, 예, 우리 건물 전체가, 어, 자산 가치가 높아지면서, 어, 소유자 입점주분들이, 예, 행복할 수 있을까에 거기에 초점을 두시고 큰 물줄기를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이, 예, 감정이 있죠. 뭐 복박치는 감정들이 있을 거잖아요. <laughs> 힘들어. 예를 들어서 뭐 오랫동안 이렇게 분쟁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 분들, 그래서 그런 거는 조금씩 사라질 거라고 보거든요. 예, 예, 그래서, 어, 저는 이곳 저곳 여러 군데에서 이렇게 연락이 오고 화상회의도 하고 이러다 보면, 음, 좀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어, 결국에 세상을 이끌어가는 데는 많은 다수가 동의를 해줘야 되는 건 맞아요. 그렇죠? 다수가 동의를 해주는데 그 다수가 무능한 다수가 잘못 동의를 해줌으로 해서 건물을 엉망으로 만들면 안 되죠. 그렇죠? 그래서 무능한 다수가 가스라이팅 당해가지고 엉망으로 만들 때는 법을 통해서, 법이 존재하는 이유가 저번에 말씀드린 소수자들을 위해서 사실은 법이 존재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법적으로 진행할 건 하시고, 그리고 무능하지가 않다. 다수가 무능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다수인 집합 건물에 계신 분들이 여러분들께서 있잖아요. 무엇이 올바른지 이런 걸 꼼꼼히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어, 대다수가 가스라이팅을 당하시는 분들은 이게 집합 건물이 있죠. 우리가 전부 다 총유물이라는 사실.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내가 호실이 내가 전용 면적이 백 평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옆에 있는 분이 전용 면적이 어, 스무 평이라고 할게요. 그렇다면 공용 부분에 대해서도 뭐 어떤 수익이 나오는 부분에 대해서 또는 공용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섯 배를 사용할 수 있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거는 공유 지분 이런 개념이 아니고 총유물은 스무 평을 가지고 있던 백 평을 가지고 있던 이백 평을 가지고 있던 있죠. 모두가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는 것이 총유물이거든요. 지분 개념이 아니라는 겁니다. 공용 부분은. 자, 그런 것들. 제가 그 이런 것들을 제가 이렇게 가르치려고 하시는 게 아니고요. 제 말은 여러분들이 집합 건물에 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시간 틈틈이 날 때 그런 것을 인터넷을 통해서나 이런 여러 군데에서 이렇게 조금씩 알아가는, 예, 그런 과정을 통해서 무엇이 진실인지 무엇이 거짓인지를 여러분들이 좀 아시는 과정을 좀 거쳐주시면, 그러면 여러분들 대다수가 아, 누가 올바르게 이야기하고 있는 건지를 아실 거라는 거죠. 좀 그렇게요. 그래야 여러분들 자산 가치가 높아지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지금 소유자분들, 입점주분들 모두가 다, 음, 좀 몇 년 동안 많이 힘들었잖아요. 그렇죠? 코로나로 인해서 좀 이런 아픔이 있는 여러분들이 있는 집합 건물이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아픔이 있기 때문에 감정적으로 들어가지 마시고 어루만져 주시라는 거죠. 다들 아픔이 있기 때문에. 어루만져 주기 위해서는 제가 볼 때는 누가 진실로 이야기하고 있고 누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지를 여러분들 잘 보셔야 됩니다. 누가 자기의 이익을 챙기는 사람이고 누가 있죠? 자기 이익을 챙기는 게 아니고 우리가 다수 모두가 잘 살게 하기 위해서 하는 것인지를 다시 한번 살펴보시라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오늘은 조금 구체적인 말보다는 조금 어 좀 추상적인 이야기이긴 한데 어떤 방향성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요. 마무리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어느 곳이든지 저도 마찬가지지만 에, 이렇게 관리인이나 관리위원 아니면은 심지어는 여러분들 그 시의원 또는 구청장, 국회의원 그리고 뭐 대통령 뭐 이런 분들이 있을 거잖아요. 또 각 그 행정부에 있는 그 국장, 장관 이런 분들 있죠. 이런 분들일수록 지위의 높은 위치에 있을수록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많이 들어야 되는 거죠. 많이 듣고 어, 더 낮은 자세로 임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음, 그 부분이 굉장히 예, 중요하다고 봅니다. 어, 저도 마찬가지고요. 끊임없이 이, 이게 배워야 되는 상황이고, 어, 세상이 많이 변해가니까요. 어, 예, 그런 상황이지만 그럴 때일수록 어, 좀 많이 경청을 하고 어떻게 하면 우리 자산가치 높아질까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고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런 방안에 대해서 우리 모두가 좀 고민해 볼 수 있는 음, 좀 이러한 음, 생각을 우리가 모두가 좀 해봤으면 하는 겁니다. 어, 그, 그런 전체 취지는 그렇다는 거죠. 전체 취지는 의견은 다양하게 하시고, 예. 오늘 여기까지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우리 대한민국의 집합 건물은 소유주와 입점주분들이 어, 주인이고, 어, 이들로부터 모든 권한이 나온다라는 사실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될 겁니다. 집합건물 해결사 멘토 전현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